자, 결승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한 판만 더 이기면은 결승에서 우승을 해요. 자, 보시는 빨간색 NightElf 거나비올라의 Free 선수, 그리고 파란색 Undead 알리 Luna 선수예요. 참 이 상구 선수도 그렇고 Luna 선수도 그렇고 ladder를 많이 뛰는 선수들 중 두 명이 둘 다 ladder를 자주 뛰는데, 음, 오늘 상구의 컨디션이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해요. 원래 잘하는 선수긴 하지만 오늘 약간 좀 비범할 정도로 상구의 그 Warden 판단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이번에도 Warden. 지금까지 상구 경기를 계속 중계를 했는데 한 판도 빼놓지 않고 Warden인 것 같아요. 선형 Warden. 정말 이기기 위한 pick을 하네요. 자, 때리고 라실 걸고 살짝 빠졌다가 세 마리 다 맞게 깔끔합니다. 이 정도는 이제 기본으로 해줘야겠죠. 제 쪽에다 워 지어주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조심해야 돼요. 자, 아이템 어택클로. 자, 이쪽도 사냥 깔끔하게. 자, 혹시나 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겠죠? 그렇죠? 혹시나? 혹시나? 어우, 다행이에요. 일단 Warden 달려가고. 와, 아이템 너무 좋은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Demon Hunter가 들었으면 더 좋을 뻔했지만 그래도 Warden 데미지는 올라갑니다. Earth Claw 플러스 육, Agility 슬리퍼.
이거 툭툭 때리면은 얘나 피 엄청 까요. 지금 보시나요? 툭툭 때렸는데 엄청 까였죠. 야, 이러면 또 구이도 한 마리 또 잡을 것 같고. 아, 그냥 acolyte 바로 넣어주는 판단. 하나 잡히면은 홀업이 취소해야 됩니다. 초반이기 때문에. Blink. 좋아요. 시간 많이 벌었고, 여기 워 지어지는 시간 벌었고, 아처 뽑는 시간도 벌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요거 아, 그래 살렸네요. Luna 선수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어, 이거 좋은데요?
A town is under siege.
야, 이러면은 여기 사냥은 포기 해야겠죠? Acolyte도 살렸고, Warden 피 까졌고, 뭐 터졌고, 이거는 판단이 너무 좋았는데요? 여기로 바로 오는 판단이 확실하게 백 퍼센트 맞았네요. 뭐 깨졌고, 아처 네 마리, Warden은 테프 타고 왔고, 지금 blink하고 쉐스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거는 한 마리 줘야 될 것 같은데요. Deny? 아, 이거 빨리 먹어야죠. 누가 먹나요 이거? 자, 아처 일단 하나 끊었고, 하나 더 끝나요? 아, 일단 살렸어요. 어, 이득 좀 보는데요 Luna 선수. 그렇죠. 이게 이제 Undead가 해줘야 되는 플레이였죠. Warden 삼 렙을 빠르게 안 내주고 최대한 늦추고. Backpack up? Backpack up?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일단 나가시 뽑았어요. Backpack up이란 거는 그리고 지금 구이도 나무 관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홀업이 늦어졌고, 이러면은 어... towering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예, 힘들긴 하겠죠. 나무 관리가 너무 안 됐어요. 자, slaughterhouse 짓는 것 같고, 이거 towering 같, towering일 수 있겠는데요, 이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Healing potion. 아, 맞네, 맞네, 맞네. Towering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 압박하면서 이 tier에서 승부 보려고 해요, 지금. 성급하게 hall up하면 안 돼요. Lore 일단 두 개 짓고. 자, 승부수를 지금. 자, 엠신공. Dust 없나요? 아, dust 뿌렸는데 blink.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Fiend 계속 뽑아야죠. Luna 선수 집중해야 돼요. 컨트롤에 신경 쓴다고 매크로가 약간 안 되고 있는데 집중해야 됩니다. 자, Shadow 잡으면 큰 건데 Shadow, 아, 왜 잡다가 말죠? 아, Shadow를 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아처 노려주고요. 자, Warden. Warden 한번 포탈 태우나요? 그냥 blink mana도 없어요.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아, 이게 조금씩 아쉽네요. 한 tick씩 좀 아쉬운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상구 선수가 지금 아처가 좀 많이 잡혔고 워도 부서진 상태. 그럼 프리텍 받고. 좋아요. 프리텍은 미리 박아놔서 좋은데, 슬래터스에서 Fiend고 Obsidian 나오고 있고.
A town is under siege.
자, 위기입니다. 위기예요. 자, Warden 사이다 같은 거 끊어줘야겠죠? 집중해야 돼요. Luna 선수 거의 다 왔어요. 이거 한 판 따낼 수 있습니다. Fiend 같은 거 바로바로 찍어주고요. 자, 코일 조금만 더 집중하면 돼요. 자, 디토네이트 제리도 들어가고.
아, 병력 계속 눌러야죠 Luna 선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세퍼 뽑으려고 하나요? 왜 이렇게 돈을 아끼죠? 어, 이거, 아, 괜히 들었다가, 아, 이거 터지면은 게임 터져요? 터졌고, Warden 삼 렙은 됐는데 상점은 일단 있어요. 곰 하나 뽑고 있고, 이거 어떻게 막죠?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Warden 상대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문이 깨지고 더 이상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Wisp도 없어요 지금. Wisp도 금광이, 아, 지지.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Luna 선수가 따라갑니다.